네, 저희가 준비한 화면들을 통해서 각 당의 희비가 엇갈리는 모습 전해드렸습니다. 한편 이번 총선에서는 더불어민주당 공천 과정에서 이 비명횡사 논란이 일었던 친명계 인사들이 대거 원내 입성에 성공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본인도 원희룡 국민의힘 후보를 꺾고 재선에 성공하면서 차기 대권 가능성에도 파란불이 켜졌습니다. 먼저 정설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명룡대전이 벌어진 인천 계양을에서 재선에 성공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선인. 국정 퇴행을 멈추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이기도 할 것이고 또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저에 대한 또 다른 민생을 책임지라는.
민주당은 단독으로 과반 의석 확보에도 성공하면서 총선 압승을 이끈 이 당선인의 대권 가도에도 파란불이 켜졌습니다. 공천 과정에서 비명횡사 논란이 일면서 선거에서 지면 이 당선인에게 화살이 향할 수 있었던 상황. 하지만 대장동 변호사 5인방과 이재명 경기도 인사들이 대거 원내 입성에 성공하면서 명실상부한 이재명 당으로 변모하게 됐습니다.
이번 민주당의 공천은 혁신 공천 그리고 공천 혁명입니다.
선거 승리를 위한 혁신 공천이라는 주장도 결국 정당성을 얻게 됐습니다. 선거 전날까지도 재판을 받는 등 이 당선인의 유일한 약점으로 꼽히는 사법 리스크도 당 차원에서 방탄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당선인은 오는 8월 전당대회에서 친정체제를 강화하고 본격적으로 대권 도전을 준비할 전망입니다. MBN 뉴스 정설민입니다.